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번에 깼던 거 이어서 챕터 1 이제 튜토리얼 끝났고 챕터 1 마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왜?
뿌껑뿌껑뿌.
심지어 튜토리얼이었어.
<laughs> 맞아. 튜토리얼을 그렇게 열심히 깼죠.
새벽 3시까지 했는데.
<laughs> 자, 좋아요.
자, 저는 준비가 되었어.
여기 위에 지금 여기 이 부분을 가려놨는데 이 부분에 자꾸 광고가 떠가지고 검정색으로 이렇게 가려놨어요. 검정색 화면 조금 불편하더라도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찾아주세요.
챕터 1, Stage 1.
Stage 1.
사라진 그림자.
아니야. 암묵적 동의. 암묵적 동의에 사라진 그림자.
사라진 그림자.
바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Go!
새로 시작하기. 대포의 시체 안치소. 오, 여기 어디야? 에리히. 오. 해가 저문 뒤에 시체 안치소라니 멀리서만 봐도 으스스하네요.
<clears throat>
자네 첫 출동 장소치고 나쁘진 않군. 두고두고 기억에 남겠어. 경찰 대원이 된 이상 빨리 익숙해지는 게 좋을 거야. 내가 한창 뛰어다니던 시절엔 여기로 출근하다시피 했다네.
나.
응.
어째서 이런 곳에 피해자 부검 때문입니까?
아니, 피해자가 아니라 범인들의 시신을 처리해야만 했거든.
범인들의 시신이라니.
검거에 저항하던 놈들은 보통 내 총에 죽었으니깐 말이야. 어이구.
어?
<laughs> 과잉 진압이다 뭐다 해서 말은 많지만 적어도 우물쭈물하다가 범인을 놓치는 것보단 훨씬 낫지 않은가.
하.
점점점. 자네는 사람을 쏴본 적이 있나?
아니요. 사냥은 자주 해봤지만 사람을 쏜 적은 없습니다.
이 바닥에 있다 보면 분명 그래야 할 일이 생길 거야. 미리 마음 단단히 먹어두게.
네, 명심하죠.
아무튼 그럼 어서 가보지.
가자!
메리 훈훈하게 생겼네요. 어허.
오, 벌써 뭐가 나왔어.
이번에도 이렇게 횡.
오, 쭉쭉쭉쭉. 오, 여기 있다, 사람.
여기 사람 있어. 오, 이런.
이런!
<laughs>
형사 부장님께서 직접 오실 줄은 몰랐습니다. 대단한 일로 신고한 것도 아니야.
오랜만입니다, 피셔 소장. 신참대원 교육이나 할 겸 담당자 대신 왔소. 사무실에서 서류나 만지는 것보단 현장을 돌아다니는 게 내 성미에 맞기도 하고.
곧 경찰대장에 오르실 분이 여전하시군요. 하하하.
아무튼 범인의 모습을 제대로 못 봤다고?
네, 순식간에 도망쳐버려서.
그럼 도난당한 것은?
그게 좀 이상합니다. 딱히 사라진 물건은 없었고 혹시나 해서 확인해봤더니 분실된 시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뭐가 없어지거나 했는지 그 전에 대체 무엇 때문에 시체 안치소 따위에 침입해서 이렇게 헤집어 놓았는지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이상한 놈이로군. 시체에서 금니라도 뽑아가려고 한 건가? 그럼 어디 내가 한번 조사해보도록 하지요. 에리히, 자네는 여기서 피셔 소장과 같이 대기하고 있게.
넵!
<laughs> 오, 에리 생겼어. 오, 에리를 누르면은 뭐가 나와요?
클릭!
세 가지를 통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첫째로 단서 수집, 행동 추정, 단서를 사용해 사건 당시 범인 행동을 추정한 뒤 사건 재구성, 사건 순서대로 연결한다.
클릭! 단서 수집. 행동?
완전 다른 게임이 됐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
어허. 의심스러운 공간이나 목격자를 조사해서 재료를 모은 다음에 구성을 하면 된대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형사놀이인 거야.
오케이.
수사의 목적을 확실히 하기 위해 지금 소장에게 얻은 단서로 사건을 재구성해 보도록 할까? 건물에 누군가가 침입해서 창문을 깨고 도망갔다. 오, 뭐야? 오.
어허. 오, 그림이야.
아, 건물에 누군가가, 왼쪽이 누군가가 와서 깨고 도망갔다.
뭔가 와서 도망.
아하, 이렇게. Success.
반대였어? Yes.
저게 창문을 깨고 도망가는 포즈인 거죠. 지금처럼 사건 순서대로 카드를 배치해 사건 재구성을 완료하면 현장 조사가 끝난다네. 처음엔 다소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하나씩 진행하다 보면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네. 그럼 저는 이곳에서 조사하신 내용을 빠짐없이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서 수집.
어허.
어허, 수상한 부분을 사용하여 범행의 단서를 찾아내자.
돋보기를 얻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 장착을 해놓고 아이템창에서 문고리에 손상된 부분은 없다. 완력을 사용하진 않았다는 뜻이지. 처음부터 열려있던 것일까? 단서 수집이 모두 끝나면 잊지 말고 피셔 소장에게 확인해야겠군. 침입, 단서. 큰 어려움 없이 문을 열고 들어갔다.
오! 오!
왜?
오! 오!
뭐 했어?
밑에 그 나무 상자랑 뭐가 있잖아요? 문 바로 옆에? 걔네를 누르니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아, 맞아. 나 그거 아까부터 계속 하고 있었어.
아, 그래요?
뭐가 있을까 또 오른쪽으로 가보자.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오빠 문 안으로 들어왔어요. 네.
그러네. 어허, 서류.
책장과 캐비닛의 서류들이 사방에 흐트러져 있다.
서류들이 사방에 흐트러져 있다. 범인에게 중요한 서류라도 있던 것일까?
범인에게 중요한 서류도 있어.
각 캐비닛에 어떤 서류가 있는지.
서류.
여기 비밀번호가 있고요. 이미 방탈출 한번 왔다 가셨어.
Undead by 프랑켄슈타인한테 죽었다는 뜻인가?
방에 또 들어와지네요.
일단 들어가야겠다, 나도. 여기 뭐 없는 것 같아요. 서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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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류.
서류. 서류를 눌러도 뭐가 필요. 시신 보관함이 모두 열려있다. 근무자들이 저렇게 방치하지 않았을 테고 범인의 짓인가? 어쨌든 여기는 시체를 관리하는 곳이다. 그냥 연다고 열리게끔 만들어진 게 아니다.
어디로 들어갔어?
범인은 시신 보관함을 열어보았다. 캐빈이 바로 왼쪽에 있는 방이야.
어휴. 아, 그러네. 근무자들이 이렇게 방치하진 않았을 테고 범인의 짓인가? 시체를 관리하는 곳이다. 아하.
이 방에서는 시신 빼고는 볼 게 없네.
이 캐비닛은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 열려있는 방으로 들어가면은.
헤매는 시간이 왔.
난 도주가 왜 안 나올까?
창문 여기 깨진 거 눌렀어요?
돋보기를 안 누르고 누르고 있었네.
아, 바보.
<laughs> 이 창문을 깨고 도망갔다. 여기는 2층이지만 뛰어내리지 못할 높이는 아니지. 피셔 소장한테 왜 이렇게 확인할 게 많은 거야? 이제 나가서 말 걸어볼까?
보면은
거의 다 찾은 것 같은데?
그쵸. 네, 물을 한번 걸어볼게요. 엘리엇한테 해볼까요?
범인의 흔적에 대해서 모두 확인한 것 같군. 이제 각 단서를 통해 당시 범인의 행동을 추정해 보아야 하네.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거군요. 그래, 찾아낸 <laughs> 주요 단서로 범인의 행동을 끝까지 추리해본 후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지.
심리치과 대사.
피셔 소장이 단서에 대해 증언해줄 테니 어렵지 않을 거야.
네, 수고하십시오.
행동 추정.
행동.
어,
많아.
음, 신입, 피셔, 피셔 해주십시오.
피셔. 내가 하는 겁니까?
네.
형사부장님이 오셨으니 안심이군요. 수집하신 단서를 제게 보여주신다면 기억나는 선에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하. 인벤토리에서 행동 아이템을 선택하여 특정 인물에게 사용하면 해당 단어에 대한 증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거 도주 먼저.
일단 도주?
목격했을 때
좋아. 소장이었을 때 범인이 도망갔다고 했는데 왜 얼굴을 보진 못했어?
제가 한밤중에 소장실 문을 반쯤 열었다가 인기척에 놀라 소리를 지르자 즉시 도주를 시도한 것. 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범인이 이미 창문을 깨고 달아난 뒤여서 그림자 정도밖에 보지 못했어요.
이 단서를 창문에 사용해서 범행 그림자를 설치하자.
창문에 사용. 더 들어보고 할까요?
다른 거 다 한 번씩 해보게.
범인이 찾는 서류가 있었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했을까요?
생각보다 서류가 무척 많군. 다 무슨 서류들이요?
시체 안치소는 의무적으로 보관해야 하는 자료가 많은 편이라 얼핏 쓸모없어 보이는 서류들도 꽤 있을 겁니다. 주로 사망자들 신원에 대한 정보나 시신 상태에 대한 기록이라고 관리번호 순으로 정리해 놓은 건데 범인이 다 뒤집어 놓아서 원상복구하려면 한참 걸리겠.
광고가 없어졌네. 좋아.
충치?
시신에 대한 기록이라 다른 서류 보관장들도 확인해볼까?
충치는
자, 평소 출입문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걸까? 소장에게 물어보자. 문은 평소에도 열어두는 거요?
아니요. 사실 잠가놓고 다니긴 하는데 인부들이 수시로 드나들기 때문에 일일이 열쇠를 줄 수 없어서 열쇠를 약속된 곳에 숨겨놓거나.
그렇다면 범인은 숨겨둔 열쇠를 찾아내어 들어갔다는 소리군. 문으로 들어갈 때 범인의 모습을 추정해보자. 어허. 다음 범인이 찾는 서류가 있다면 시신 보관함을 전부 열어보았다. 어떻게 열었을까? 범인이 시신 보관함을 전부 열어놨더군. 평소에 어떻게 관리되고 있어?
원래 시신 보관함은 모두 잠가둡니다. 혹시라도 시신에 문제가 생기면 유가족들에게 크게 항의가 들어와서 일이 커지니까. 물론 작업 시간에는 수시로 열고 닫아야 하기 때문에 열쇠를 시신 보관함 바로 앞에 열쇠함에
시신 보관함 바로 앞에 열쇠함.
하나 없어졌다, 보고실이.
열쇠함이라. 아하. 다 있네.
그러면 범인 그림자랑 를 설치해야겠네요.
일단 범인 그림자 문에 사용해볼. 아이고 뭐야. 이 문이 아닌가?
어?
그런 게 나와요?
증언해준 사람 바로 옆에 있는 문. 안으로 안 응.
어, 그러네.
뭔가 생겼어요.
응. 복도에 숨겨둔 열쇠를 찾아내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그리고 창문.
창문으로 가봐야겠네. 비밀번호 있는 방.
침입 당시는 한밤중이고 소장실은 어두웠기 때문에 피셔 소장이 범인의 인기척을 먼저 발견하지 못했다면 오히려 크게 당했을 수도 있었다.
들어왔어요?
이곳이 범인이 제일 마지막에 있었던 곳이야. 왼쪽 책장 아래 유독 많은 서류가 있긴 한데 범인이 목적을 이루었는지는 잘 모르겠군. 오호.
아까 그거네.
범인이 찾는 서류가 있다면은 어디부터 시작했을까? 그럼 여기는 제일 마지막이랬으니까 들어오자마자 제일 왼쪽에 있던 저거겠죠?
시신, 우선, 첫 번째, 어이구, 캐비닛이에요. 들어오자마자
범인이 시선처리장 내부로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발견했을 캐비닛이겠군. 영수증에서부터 행정처리 서류까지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잡다한 문서들을 두서없이 모아놓았다. 이곳은 아무것도 얻지 못했겠지. 식대 횡령 혐의 같은 구차한 약점이라도 찾아낼 목적이 아니었다면. 그 다음은 이제 시신 보관함 오른쪽이겠죠?
시신 처리야.
이 캐비닛에는 보관함에 들어갔던 시신의 인수증들로 가득하군.
아,
인수증에는 시신의 관리번호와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범인은 이곳도 미친듯이 파헤쳤는지 바닥에도 인수증이 흩뿌려져 있다.
어떻게 나와?
시체 안치소의 서류는 관리번호 순으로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름만 안다고 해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지.
그 열쇠,
만약 범인이 누군가의 신원서류를 찾고 싶었다면 반드시 이곳에 인수증부터 뒤져서 해당 시체의 관리번호를 알아내야만 했을 거야. 이걸로 신원서류를 찾아냈을까?
그 옆에 열쇠 보관함 오른쪽에.
응.
응, 거기에 시신 보관함.
그렇지. 시신 보관함을 여는 열쇠들이다. 하지만 피셔 소장이 사라진 시신은 없다고 했지. 즉 열쇠를 먼저 발견한 뒤에 사용처를 찾아보다가 시신 보관함에 맞아떨어진다는 걸 알아차리고 모두 열어봤다고 하는 편이 말이 되지 않을까? 열쇠를 먼저 발견한 뒤에 찾아보다가 시신 보관함에 맞아떨어진다. 범인 그림자를 설치하자.
거기서 행동카드 나왔죠. 행동카드. 그거를 시신한테.
천을 들춰보면 관리번호가 적힌 태그가 달린 시신이 보인다. 범인은 시신 보관함을 열어봤지만 시신엔 특별히 손을 댄 것 같지는 않아. 다른 시신도 확인해보는 게 좋겠군.
다른 시신? 그 창문방으로 다시 가볼까봐.
응. 뭔가 새로워지니까 어렵네.
수많은 서류가 시신의 관리번호 기준으로 분류되어 있군. 각 서류에는 시신에 대한 상세한 기록이 적혀있다.
두둥.
생각보다 엄청 많은 기록들이 이 안에 보관되어 있다. 그만큼 수많은 시체가 이곳을 거쳐간 것이지. 어허.
오, 뭐가 생겼어. 오, 신기해, 신기해.
이 열쇠들로 모든 시신 보관함을 열었다. 그곳에 범인 그림자를 설치하자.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저기 열쇠함인데?
여긴데요.
여기 맞는데요.
아, 이제 알겠다.
왜?
알겠다, 알겠다.
뭐야?
꼬챙이, 금속막대.
응.
안쪽에 들어간 시신을 꺼낼 수 있어요.
오, 똑똑해.
예. 시신에 부착해놓은 태그들이 모두 앞쪽으로 꺼내져 있다. 태그에는 시신의 이름도 없이 관리번호만이 적혀있군.
시신에 부착해.
시신의 신원을 알려면 관리번호와 신원 서류를 대조해보면 되는 건가?
어허, 다 끝났다.
다 끝났다.
이요, 나가볼까?
좋아요.
<clears throat>
누구한테 얘기해요?
에리.
좋아.
두 번째로 완성했다. 마지막 단계인 사건 재구성을 통해 기초조사를 마치도록 하자.
사건 재구성.
사건 재구성.
일단 서류, 그 다음에 시신, 그 다음에 이렇게? 아니네. 이렇게.
이건 것 같은데요? 처음에 이렇게 요렇게 서 있는 거, 그 다음에 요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한 거랑 요렇게 나가는 거.
Success!
뭐야?
Nope. Nope.
틀렸는데?
<laughs> 오빠, 안녕.
안녕. 다음에 만세.
안녕이 첫 번째고, 뒤태미. 응, 그 다음에 서류.
아하, 서류가 있었네.
그 다음에 폴짝. 응.
Success. 범인은 시체 안치소를 들쑤셔서 찾아낸 서류를 먼저 읽어보다가 피셔 소장에게 들키자 그대로 서류를 들고 도망쳤다. 그 서류의 정체를 알아낼 수만 있다면 범인이 시체 안치소에 침입한 진짜 목적이 드러날 거야.
어, 범인은 침입한 목적을 모두 달성한 뒤에 도망쳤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원하는 걸 전부 손에 넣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현장을 보면 마지막에 어떤 서류를 찾아낸 건 확실하다고 보이네.
그럼 사라진 서류가 뭔지 확인해보면 되겠군요. 피셔
조사는 다 마치셨습니까?
조사는 다 마치셨습니까?
범인이 탈출하기 직전 마지막으로 했던 행동을 알아볼 것이요.
범인은 창문을 깨고 달아났으니 그 근방을 살펴보셔야 창문으로 가볼게요.
창문 쪽으로 가라 이거군요.
어? 바닥에 떨어진 서류를 누르니까 뭐가 나왔어요.
뭐야 이게. 신원 서류들이 마구잡이로 뒤섞여 있다. 서류의 앞번호와 뒷번호를 맞춰 한 쌍씩 제거하면서 정리하자. 뭐야 이게?
번호와 뒷번호를 맞.
앞번호와 뒷번호?
1, 2 이런 식으로. 11, 12. 어! 됐다. 오빠 11, 12 순서대로 눌러봐.
뭐야?
없어졌죠?
뭐야 이게? 13, 14? 뭐야? 1, 2,
어!
3, 4.
어! 어! 됐어. 아, 오빠 이거 그거야. 그 사천성.
사천성이야? <laughs> 5, 6을 하니까 뭐가 사라졌어.
응. 사천성이야. 맞아. 사천성이야.
1, 8. 나 지금 5랑 6이랑 9랑 10밖에 못했어.
11, 12도 했어요?
11, 12 했어. 13이랑 연결하면 좌측이 없어지고 14랑 15랑 연결하면 우측이 없어지는구나. 아하.
그쵸, 그쵸.
아하, 다 했다. Success.
아, 했어?
응. 점점점점점. 이렇게 신원서류를 관리번호 순으로 정리해보니 보이는군. 분명 하나가 비어있다. 이 신원서류들의 관리번호 목록과 대조해보면 사라진 서류의 주인은 마르틴 헉슬리라고?
헉슬리라면 라벤자 저택 사건의 그 헉슬리 말이야.
아니, 많고 많은 서류 중에서 왜 하필이면 이 녀석이지? 소장, 혹시 마르틴 헉슬리의 시신도 지금 보관되어 있는가?
아니요, 그 시신은 해부학 실습용으로 반출된 지 오래입니다. 지금쯤이면 실습도 끝났을 테니 시립 묘지에 묻혀 있겠죠?
아하, 이게 얘가 어허. 점점점점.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스테이지 1.
어허, 끝났어요. 고생했어요, 범비씨.
고생했어요.